예쁜 비녀에 꽃신까지 신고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아름다운 모델. 그런데 이렇게 예쁘게 차려입고 어딜 가나 했더니 아니 이걸 어째? 열심히 단장해놓고 물에 풍덩 빠져버렸네. 아하, 물속에서 진행되는 촬영이었군요. 와, 물속에서도 곱다 고와.
저는 수중 모델 겸 프리다이빙 강사 유림이라고 합니다.
물속에서 가장 아름다운 수중 전문 모델 유림 씨를 소개합니다. 이른 아침부터 주인공을 찾아온 곳은 경기도 포천시에 위치한 한 실내 수영장. 서슴없이 물속으로 들어가는 주인공, 뭘 하시는 분인가요? 프리다이빙 강사와 수중 전문 모델로 활동하고 있다는 유림 씨. 프리다이빙을 배웠다가 인연이 돼 수중 모델로도 활동하게 됐다는데요. 영화나 드라마, 대역 촬영, 수중 전문 화보 촬영 등 종횡무진 활약하고 있습니다.
취미로 프리다이빙 배웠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한번 해보자 해서 강사까지 오게 됐고, 원래는 이제 직장 생활을 10년 했었었는데 이제 그때 요걸 강사 과정을 들어가게 되면서 아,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게 됐습니다. <laughs>
수중 전문 모델을 하면서도 프리다이빙을 꾸준히 계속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프리다이빙을 배우고 나서 수중 모델을 하면 아무래도 물속에서 숨 참는 것도 조금 더 잘 참을 수 있고 모델로서 이런 자세들을 잡을 때 좀 자유롭고 활동적으로 하실 수 있으세요.
프리다이빙 강사로도 인기가 많다는 그녀.
제가 먼저 시작했는데 강사님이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남자친구까지 데리고 왔어요.
프리다이빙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잠수부터 차근차근 배워보는데요.
출수 호흡 1, 2, 1, 2, 쉽죠?
아유, 어려워요. <laughs> 이게 제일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진짜?
숨 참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프리다이빙이란 산소통 없이 물속으로 들어가 잠영하는 익스트림 스포츠를 말합니다. 프리다이빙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수직 강하 잠영. 와우, 정말 깊이도 들어가네요. 맨몸으로 수십 미터를 잠수한다는 건 쉽지 않은 일.
하지만 주인공 덕분에 수강생들도 실력이 많이 늘었습니다.
엄청 친절하게 차근차근 알려주셔가지고 강사님한테 배우면 살 수 있겠다. <laughs> 물속에서.
드디어 수업이 끝났습니다. 수강생들과 인사를 하고 돌아서는 길. 누군가 그녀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원래는 제가 다이빙 강사 활동만 하고 있다가 FOURPLAZA 대표님 소개로 수중 모델, 수중 대여 이런 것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네.
프리다이빙도 하고 이러니까 예, 수중 모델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처음에는 좀 어색하고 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잘하고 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녀를 수중 모델의 길로 이끌어준 분이었군요. 다음 일정을 위해 이동하는 주인공. 이번엔 어디 가시는 건가요?
운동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떤 운동하러 가시나요?
실내 클라이밍 하러요.
클라이밍을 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혹시?
클라이밍을 하면은 유산소, 무산소 운동이 동시에 돼요. 네, 그리고 이제 근력 키우는데 제가 그동안 해봤던 운동 중에 가장 좋아서.
경기도 의정부에 위치한 한 실내 클라이밍장. 수중 모델은 체력 소모가 상당하기 때문에 체력 관리도 중요하다는데요. 시간이 날 때마다 실내 클라이밍을 꾸준히 운동 삼아 하고 있습니다.
유림 씨가 클라이밍장을 방문했다.
보통 클라이밍은 몇 시간 정도 운동하나요?
제가 강습이나 그런 수중 모델 일 없을 때 틈틈이 와서 좀 여유 있게 운동하면 2시간. 네. 네, 조금 여유 있게 운동 못하면 1시간 정도? 네.
바쁜 와중에도 자기 관리만큼은 철저한 주인공. 한 발 한 발 내딛어 보는데 와, 역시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러는 거야? <laughs> 딴 생각하면 안 돼요. 클라이밍 같은 경우에는 다른 운동에 비해서 체력 소모가 엄청 많아요. 그리고 단시간 내에 그 많은 체력을 쏟아 부어야 되는 운동 중에 하나고, 모든 운동이 마찬가지지만 클라이밍은 벽에서 운동하는 시간은 짧아요. 그렇지만 그만큼 체력 소모를 많이 해야 되고, 모든 운동은 호흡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공통점 그것도 있네요. 호흡.
호흡! 사람은 숨을 쉬어야 산다. 숨을 꼭 쉬어야 돼.
호흡이나 기초 체력을 키울 수 있고 장근육 운동도 할 수 있어서 수중 모델 활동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클라이밍 할 때 돌 하나를 잡을 때 순간 놓치면 되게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집중해가지고 운동을 하는 편이고, 수중에서도 마찬가지로 내가 하나의 몸짓, 뭐 표정 이런 게 순간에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천천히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수중이니까. 네, 그리고 호흡을 조금 가다듬어야 되는 것도 많이 닮았고요.
또 어딘가로 이동하는 주인공. 이번엔 어딜 가시나요?
그 수중에서 한복 촬영이 있어가지고 수담 스튜디오로 가고 있어요.
한복 촬영이 어떤 촬영인가요?
아, 수중에서 수중 모델 활동하는 건데 한복 입고 이제 우리나라의 그 한복의 미를 보여주는 그런 역할로 모델 촬영 가고 있습니다.
서울 성동구에 위치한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 뭔가 준비를 단단히 하는 것 같은데, 어? 갑자기 웬 주사기죠?
이거는 그 눈 닦아내는 건데 일반 인공 눈물은 넣으면 눈에 스며들거든요. 근데 얘는 닦아내는 식염수 같은 기능을 해요. 그래서 수중 촬영하다가 눈 시려우면은 중간중간에 세척을 해줘야 됩니다.
수중 촬영은 일반 촬영과 달라서 장비도 꼼꼼히 챙겨야 한다는데요. 의상도 신중하게 고르는 모습.
조금 있으면은 우리나라 민족 명절인 설날이잖아요. 설날에 맞춰서 또 올해 색깔이 퍼플에 가까운 색깔이래요. 그래서 그렇게 만든 한복을 입고 수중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올해의 색깔에 맞춰 의상 준비도 완료! 의상도 골랐으니 이젠 예쁘게 꾸며야겠죠? 수중 촬영이라 메이크업에 더 신경을 쓰는 주인공.
수중 메이크업은 일반 메이크업보다 조금 더 진하기도 하고요. 물 속에서 잘 지워지지 않아요.
워터프루프 제품을 사용해도 오랜 시간 물속에 있다 보면 지워질 수가 있어서 좀 더 진하게 화장하는 것이 포인트. 그런데 어딘가 불편해 보이는데요. 숨을 참았다가 뱉었다 하는 주인공. 어우, 이러다가 숨 넘어가겠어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유림 씨가 빈폐 스트레칭을 하고 있다.
빈폐 숨참기 훈련이라고 해서 마지막에 호흡을 쭉 내뱉고 난 다음에 40초 동안 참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몸에는 사실 산소가 부족한 상태가 되고 이제 이산화탄소가 많아지니까 우리가 숨을 쉬고 싶은 호흡 충동이라는 반응이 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견뎌냄으로써 수중에서 이제 연기나 이런 거를 잘 살려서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메이크업을 마무리하고 짜잔! 쪽진머리에 아름다운 보랏빛의 한복까지 풀 세팅한 주인공 등장! 메이크업을 마친 유림 씨의 모습이다. 한 폭의 미인도를 보는 것 같아요.
만족합니다. <laughs> 한복이랑 잘 어울리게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
아름다운 의상과 메이크업이 흐트러지지 않게 조심스레 수중 촬영 현장으로 향하는 주인공. 그런데요, 물속에서 촬영하는 게 무섭지는 않나요?
사실 저는 물을 좀 무서워하던 편인데 그 무서워하던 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프리다이빙을 시작했던 거고, 그다음에 연결돼서 수중 모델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촬영이 시작됐습니다. 거침없이 물속으로 풍덩 잠수하는 주인공. 그냥 잠수해 있는 것도 힘들 텐데 포즈를 취하고 표정 연기까지 하며 사진을 촬영한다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크게 어려운 점은 없는데요. 물속에서 눈을 뜨고 연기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수영장 물이 피부나 머리카락에 대면 굉장히 건조해지거든요. 그래서 눈이 건조해질 수가 있어서 많이 건조하면 촬영 중간중간에 눈을 씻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고.
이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촬영만큼은 프로답게 멋지게 소화하는 주인공.
유림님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수중 모델이시기도 하시고 경험이 많으셔가지고 네, 제가 뭐 할 게 없어요. 그냥 저는 셔터만 누르면 돼가지고 지금 네, 정말 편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완성된 작품 공개합니다. 마치 동화 속에서 나올 것 같은 몽환적인 분위기의 사진들 정말 멋진데요?
고생하셨습니다. 사진은 다 나온 것 같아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렇게 무사히 촬영이 끝났습니다.
네네. 잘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 네.
촬영은 일반 모델 촬영보다 몇 배는 힘들지만 보람도 그만큼 크다는 주인공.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조심히 가시고요.
수중 촬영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정말 작은 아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배우는 점도 굉장히 많았고요. 특히 가장 좋았던 거는 제가 촬영했던 장면들이 광고, 드라마, 영화에 티비에 나왔을 때 아, 정말 하길 잘했구나라고 뿌듯합니다. <laughs>
물속에서 가장 자유롭고 아름다운 수중 전문 모델 유림 씨. 프리다이빙을 하고 클라이밍을 하며 더 멋진 모습을 위해 끊임없이 갈고 닦는 그녀의 모델 활동을 앞으로도 응원하겠습니다.
자막, 살맛나는 세상.